몇 년 전에 친구가 사업을 같이 하자고 해서 뛰어들었다가 큰 손해를 봤는데요. 친구하고 같이 배달업체 다섯 개 정도를 차리기로 했는데 문제는 횟집 사장님이 투자 자금을 전부 부담하기로 했다는 겁니다. 동업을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횟집 사장님이 가게 오픈 비용을 부담하고 친구가 이 업체 다섯 개를 운영하기로 했는데 자기가 모은 돈 이억하고 대출금 오억 정도를 빌려서 가게를 오픈했어요. 처음 가게 오픈하고 일 년 동안은 정말 잘 되는 것 같았대요. 친구가 일 년 동안 매월마다 이만큼 매출이 나왔고 이만큼 영업이익이 나왔다고 정산서 보내주고, 초기 일 년 동안은 사업자금 유보금으로 모아야 하니까 분배는 그 이후에 하자고 해서 그것도 일리가 있어서 그렇게 하기로 하면서 기다렸는데 처음 일 년 동안 괜찮았던 배달 가게가 점점 매출이 줄기 시작했습니다. 코로나 끝나고 배달 수요가 줄면서 타격을 받았대요. 그래서 초기 일 년 동안 벌어놓은 것이 있으니까 지금 잠깐 매출 준 건 버틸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, 아 이런, 오픈하고 일 년 동안 모아놓은 사업자금 유보금이 다 없다는 겁니다. 뭐야, 분명 몇 억이 있었는데 어떻게 그게 다 갑자기 다 소진된다는 건가? 이게 말이 돼? 나중에 알고 보니 친구가